노아 가족이 방주에 나와서 가장 먼저 한 일이요, 제단을 쌓았어요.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요. 하, 번제를 올려드립니다. 이게 뭐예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다 드리는 거예요. 예배. 이 번제 후에 하나님께서 노아와 언약을 체결하시면서 무지개를 증거로 주셨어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간혹 비가 그치고 갈 때 무지개가 막 뜨면 괜히 기분 좋잖아요. 무지개다 그러면서 인상 쓰면서 봐요? 아니요. 무지개는 다 무지개다 하면서 웃잖아요. 막 카메라 들이대고. 응? 우리 사모는 막 교회 이쪽으로 막 무지개가 떠서 무지개다 그러면서 막 나가서 찍어. 그렇잖아요. 누가 무지개 보면서 인상 쓰면서 무지개다 이래요? 아니요. 하나님의 언약이에요. 언약. 소망. 어떻게 주셨어요? 예배하고 여러분 기도하는 것은 억지로 안 돼요. 그렇잖아요. 제가 우리 성도들 보고 여러분 예배 제발 좀 빠지지 마셔요. 주일 성수하셔요. 예배 하나님이 다 받으시잖아요. 공적인 예배에 최선을 다하세요. 어떤 사람은 아멘해요. 근데 그렇지 못하는 사람도 있어요. 기도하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에요. 기도하셔야 합니다. 어떠한 사람은 아멘. 아, 기도해야죠. 그런 사람도. 어떠한 사람은요, 아멘. 우리가 예배자로 살고 기도자로 산다는 것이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증거래요.
아멘.
그 모습이 있어야 하지 않겠어요? 증표. 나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 나에게 이러한 필요한 것이 있어요. 주님과 대화할 수 있는, 기도할 수 있는 자, 이 은혜를 체험하는 자 아니겠어요? 어떤 사람은 그래요. 은혜 받았다고 해서 막 눈에서 막 레이저가 막 튀어나오고 막 손에서 막 기적이 일어나. 이게 은혜 받은 자의 모습이 아니에요. 은혜 받은 것은, 예? 모든 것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께 겸손히 무릎 꿇고 주님의 뜻을 찾는 것. 이게 겸손한 거예요. 은혜 받은 자예요. 뭐 큰 거 아니에요. 적은 것일지라도. 내가 살아가면서 이럴 때는 어떻게 하지? 내가 혼자 결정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늘 기도하면서 주님 은혜로 사는, 내가 오늘도 예배자로 서 있는 것이 감사하고, 내가 어려울 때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또 기도에 응답해 주심도 감사하고, 이렇게 좀 은혜 받은 자의 모습으로 나아가면 늘 기쁨이 있는 삶이 되지 않을까요?
아멘. 아멘. 아멘.
노아가 노아가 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믿음으로 받은 거예요. 감사하죠.
아멘.
그래서 그는요 그 일을 감당해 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렇게 감당했으면 좋겠어요.
아멘.
힘들어도 주의 은혜예요. 내가 지금까지 산 것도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혜를 내가 믿음으로 감당하는 것이에요.
아멘.
앞으로도 그 마음으로 가서요. 그래서 우리가 은혜 받은 자의 표징, 열심히 예배에 참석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열심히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